서울 영등포갑 출신 김영주 의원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그 언론 기자들한테 제가 채용비리 그 소명을 못해서 정성평가 윤리 그 부분에 빵점을 받았다고 안타깝다고 이런 말씀을 하셔서 거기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좀 하러 나왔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에 신한은행의 채용 비리가 언론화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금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서 이천십팔 년도 국정감사에서 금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서 조사를 해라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그 어떤 이제 잡지사 기자가 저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사실이 있는데 내가 채용비리에 연루돼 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전 그런 사실도 없었고 그래서 그런 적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시사직격에 제가 마치 연루된 것 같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채용비리와 관련돼 갖고는 경찰의 조사를 받은 적도 없고 검찰에서 연락받은 적도 없고 그 제가 이제 그 옛날 그, 그 기록을 좀 해보니까 은행에서 검찰에서 압수한 그 메모를 갖고 범죄 일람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국회의원 두 분이 연관이 돼 있는데 그분들은 신한은행에 누구에게 전화한 것까지 다 기록이 돼 있는데 김영주는 누구한테 전화한 흔적 없이 범죄 일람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천십구 대 이십 대에 걸쳐서 다 끝난 일인데, 어, 이재명 대표가 정말 많이 다급하셨나 봅니다. 이거는 그 윤리, 공적 윤리 평가는 이십일 대 사 년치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 대법원 판결까지 해서 신한은행이 끝난 게 이십 대 초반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와 관련돼서 예를 들면 경찰에서 내가 신한은행 비리와 연관이 됐는데 뭐 나한테 확인을 했다든가 전화를 했다든가 소환을 했다든가 이런 적도 없고 검찰 수사 받은 적도 없는 겁니다. 그래 놨는데 마치 오늘 기자에게 제가 채용비리 소명을 못해서 빵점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제가 참 유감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거를 조금 본인한테 확인, 저한테 투서가 들어왔다고 혁신위원회 평가단에서 저한테 소명하라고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이십일 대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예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채용비리 건에 대해서, 아, 그리고 케이비에스에서 한참 뒤에 보도본부장, 보도국장, 기자 네 분이 와서 저한테 사과를 했습니다. 자기네들이 여기에 대한 확인은 안 하고 방송에 마치 내가 채용비리에 깊게 연루된 그, 그런 방송에 한 거에 대해서 죄송하다 이런 사과도 받았고요. 그리고 이십일 대 사 년 평가를 마치 내가 채용비리 소명을 못한 것 같이 이렇게 그 이재명 대표가 얘기를 하셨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소명을 했습니다. 당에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대해서는 나는 경찰 조사 받은 적도 없고 검찰 수사 받은 적도 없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 연관이 없다 해서 그걸 보냈는데 소명이 되지 않아서 빵점 처리를 했다고 오늘 다시 저를 소환했습니다. 언론에다가. 그래서 제가 와서 세-, 해명을 하러 이렇게 설명을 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